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머니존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시가총액 1조 원 이상의 개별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게임업종 좀 알아볼게요. 많은 분들이 관심이 없는 섹터입니다. 그래서 챗GPT, 이게 워낙 뛰어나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사업이 왜 침체되냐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와, 깜짝 놀랄 정도로 그 이유를 정말 잘 분석해서 올려줘서 와, 이거 정말 챗GPT가 대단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답변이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게임 업종 중에서 하반기에 유일하게 좀 기대할 만한 종목도 한번 같이 분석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게임 유저가 이제 감소합니다. 많이 감소했어요. 그러니까 주가도 안 좋고 실적도 안 좋겠죠. 그 이유가 챗GPT는 어떻게 답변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요. 경쟁 과열입니다. 그러니까 신작 게임이 많아지면서 포화 상태가 됐고, 유저들이 많은 선택지에서 나에게 맞는 그런 게임을 찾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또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게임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게임 산업이 오히려 더 침체된다, 유저가 떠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정말 그럴듯한 답변이 되는 것 같고요. 자, 두 번째인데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트렌드 추종이에요. 그러니까 최근에 우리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붉은 사막이라는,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 리니지, 블레이드 앤 소울 이런 종목, 이런 게임들을 보게 되면은 하나의 이제 신작 게임이 좀 잘 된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 같은 종류, 몇 년간 그런 같은 종류의 게임에 조금만 변화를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또 출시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사용자들이 이 게임에 대한 흥미를 잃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또 세 번째 답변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요인은 사회적 요인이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거 이제 변혁하는 그런 차원에서 좀 다르게 나온 것 같은데, 게임이 다른 형태의 사회적 상호작용, 이게 뭐겠습니까? 바로 SNS예요. 여기와 경쟁하게 되면서 오히려 게임을 덜 이용하거나 다른 형태의 엔터테인먼트를 찾게 됐다는 거죠. 유튜브, 틱톡 이런 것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OTT 이런 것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서 이 게임을 하고자 하는 그런 유저들이 감소했다. 이게 가장 결정적인 요인 같은데요. 와, 챗GPT가 이런 정말 답변까지 내놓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비즈니스 모델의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플레이하고 게임 내에서 구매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모델이 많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런 게임 같은 경우는 초기 투자 비용은 낮지만 지속적으로 콘텐츠를 계속 제공해 줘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제공하지 못하는 콘텐츠 여기에 대해서 유저들이 떠나게 되는, 다른 게임을 찾게 되는, 또는 다른 어떤 엔터테인먼트 요인을 찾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했다라는 거죠. 와, 챗GPT 답변이었습니다. 뭐 정말 그 많은 방대한 양 중에서 이거를 탁 집어서 나온다라는 게 제가 생각했던 내용들을, 그러니까 주식을 해왔던 또 산업 분석을 해왔던 사람들이 느꼈던 그 부분들을 챗GPT가 그대로 답변했다라는 거, 이거 정말 대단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펄어비스라는 종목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펄어비스는 단일 게임, 하나의 게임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너무 높다라는 게 한때는 장점이었지만 지금은 가장 큰 리스크가 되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좀 특징적인 것이 연예인 광고를 잘 하지 않죠. 우리 중국 게임은 어떻습니까? 중국에서 넘어온 게임은 그냥 연예인을 통해서 광고를 하면서 유저를 끌어들이는 그런 모습인데, 펄어비스는 게임 영상을 틀어주면서 홍보하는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은 사막 누적 판매액이 2조가 넘어갑니다. 5천만 이상의 유저가 있고요. 대략 한 150개국 정도에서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해외 매출 비중이 77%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해외 중에서도 국가별 게임 시장 규모를 보게 되면 미국이 뭐 가장 높죠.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이 뒤따라가고 있는, 거의 뭐 다 따라왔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때는 중국이 더 높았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한국도 상당히 높은 그런 게임 유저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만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해외 쪽으로 수출을 많이 하는 업체가 펄어비스입니다. 자, 펄어비스라는 업체는 김대일, 바로 이 사람이죠. 창립자입니다. 이 사람하고 이제 윤재민이라는 사람이요. 2010년도에 모바일 온라인 R2, C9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개발을 한 그런 김대일 사단이 있었어요. 그 사단이 나와서 공동 설립한 기업이 바로 펄어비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4년 이상의 게임 개발 이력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진영이 이제 대표이사로 올라와 있습니다. 27년 이상의 게임 업계에 종사한 이력이 있는 기업이고요. 사람이고요. 지금 최대 주주를 보시게 되면은 김대일 씨로 되어 있습니다. 36.66%. 2018년 대비해서는 조금 보유 비중이 줄어들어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그 이후에 2017년도에 이제 뭐 상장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네트워크 엔진 업체입니다. 프라우드넷이라는 걸로 유명한데요. 이걸 개발한 넷텐션이라는 회사의 지분을 100% 인수를 했고, 2018년도에는요, EVE, 즉 이브 온라인 개발업체인 CCP 게임즈 지분을 또 100% 정도 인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CCP 게임즈 같은 경우는 아이슬란드에 있는 게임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이브를 개발한 이 CCP의 어떤 프로젝트하고 퍼블리싱에 대한 자료들은 전부 다 펄어비스로 넘어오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펄어비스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강점, 바로 자체 엔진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게임사들을 보게 되면 리니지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에픽 게임즈라던가, 우리 에픽 게임즈 하면은 언리얼 엔진이죠. 언리얼 엔진. 그 다음에 유니티 이런 회사들의 엔진을 쓰고 있는데, 펄어비스는 자체적으로 이렇게 엔진을 개발하는 그런 업체가 되겠고요. AI 게임 엔진을 보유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보시겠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고퀄리티라던가 그 다음에 MMO 그리고 오픈 월드 게임에 특화되어 있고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수정 버그가 생겼을 때 가장 빠르게 수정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요, 이 펄어비스는 자체 게임에만 이 엔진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다른 기업들에게 판매를 하지 않고 있죠. 왜냐하면 다른 게임에게 판매했을 때는 또 자기들의 게임이 좀 늦춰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는 자체 게임에만 적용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이 화면에 보이는 것이요. 이제 바로 이 그 펄어비스의 엔진을 만드는 그런 내용입니다. 정말 이 모든 각도에서 표정이라던가 다 찍어서 이걸 그래픽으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3P 그래픽 렌더링을 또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액션 부분들도 실제로 사람들이 센서 다 달고 이렇게 움직임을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펄어비스, 올해 실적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뭐 충격적이었다기보다는 뭐 예상이 됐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올해 1분기에 영업이익이요, 11억으로 줄었어요. 굉장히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여기 11억 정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78% 정도 감소했고요. 전 분기 대비해서도 70% 정도 감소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당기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 분기 대비해서는 흑자 전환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어찌됐든 영업이익이 줄었다는 부분들은 좀 시장이 좀 우려할 만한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를 보게 되면은 뭐 현재는 2부 그 다음에 이제 검은 사막 IP를 가지고 매출 창출하는데 최근에 보시게 되면 검은 사막의 매출액이 좀 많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단일 게임에 의존하고 있다는 게 그만큼 리스크 요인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작 게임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요. 아주 절실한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 규모별로 보게 되면 콘솔 시장은 견고한데요. 모바일 게임이 매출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챗GPT가 답변을 줬던 그 내용, 그 이유가 바로 모바일 게임이 감소했다. 그러니까 콘솔 게임은 오히려 증가했어요. 증가했는데 모바일이 감소했다. 이거는 이제 모바일, 즉 핸드폰을 가지고 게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다른 콘텐츠를 많이 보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펄어비스의 부채 비율은 77% 정도 견조하고요. 유보율은 11,200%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성 자산은 2,350억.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은 오히려 전년 대비해서 증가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뭐 크게 흔들리거나 뭐 이런 부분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에요. 이 영업활동이나 현금 흐름, 실질적으로 이제 뭐 개발비로 나가기도 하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돈이 나간 것이 아니라 이거는 감가상각 뭐 이런 걸로 나가기 때문에요. 실제로 돈은 나가지 않았고 처음에 초기 개발 비용이 들어간 것을 나눠서 분할로 비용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회사에는 160억 정도 올해 1분기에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증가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펄어비스의 이제 게임을 한번 볼게요. 펄어비스의 게임인데요. 일단 첫 번째는 검은 사막이에요. 모두가 알고 있는 PC, 모바일, 콘솔 게임 모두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크로스 플랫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했다 되고 저기서도 해도 되고 그래도 이 데이터들이 그대로 통용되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플랫폼 점유율은 모바일이 가장 크다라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모바일이 한 46% 정도예요. 콘솔은 25% 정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봐야 될 부분들, 검은 사막은 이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검은 사막은 PC가 한 2천만 명 정도 이용하고 있고요. 모바일 게임에서 한 3,500만 정도가 다운로드를 했고, 매출 부분에서는 모바일 게임이 50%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매출이 1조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콘솔 게임이 한 410만 정도 유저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겠습니다. 여기 이제 모바일 게임의 화면이고, 여기 이제 콘솔 게임에서 볼 수 있는, 콘솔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뭐 엑스박스라던가 닌텐도라던가 뭐 이런 플레이 스테이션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자, 두 번째 게임이 이제 이브예요. 이브 2020년부터 서비스를 했던 부분들인데 4천만 정도의 누적 서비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년 동안, 20년 동안 이 게임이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가장 큰 규모의 공상과학 MMO 게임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넷이즈라는 업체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중국에 진출한 그런 기업으로 보시겠고요. 뭐 이런 형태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공상과학 MMO 게임이다 라고 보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뭐 과거는 필요 없고, 자, 이제 중요한 것은 바로 앞으로죠. 앞으로. 자, 게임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펄어비스 주가는 이미 폭락해 있는 상황이고요. 1년 동안 바닥을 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신작 게임이 절실한 상황이죠. 자, 원래는 신작 게임이 올해 상반기에 좀 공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늦춰졌어요. 그 늦춰진 이유가 뭐냐라고 보게 되면 이 자체적인 엔진을 개발한다라는 게 장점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현재 이 붉은 사막이에요. 바로 이 붉은 사막, 최고의 기대작이죠. 이 붉은 사막. 자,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상반기에 내놓으려고 했는데 연기됐습니다. 그래서 또 주가가 폭락한 부분도 있어요. 이 펄어비스가 개발하고 있는 이 붉은 사막이 연기되는 이유, 바로 게임 제작과 엔진을 같이 개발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게 강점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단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역시 올해 하반기에 이제 공개가 예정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콘솔, PC, 예, 크로스 플랫폼입니다. 모바일은 당연 나오지 않고요. PC와 이 콘솔 게임 먼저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워낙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이 우리가 이제 트레일러 영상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 영상을 보게 되면 와, 하나의 뭐 영화처럼 게임이 이제 뭐 하나의 영화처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이렇게 이거는 사실 이 정도의 게임은 우리가 이제 콘솔 게임에서 많이 봤던 그 정도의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봐야 될 부분들은 물론 이제 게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기대가 크면 또 실망감도 크게 되겠습니다만은, 일단 뚜껑 열기 전까지는 기대감이 먼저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신작 게임 바로 도깨비라는 게임이에요. 메타버스 게임입니다.
MZ세대에게 인기가 예상되는 아주 귀여운 그런 형태의 캐릭터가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2024년 하반기에나 돼야, 그러니까 붉은 사막 먼저 나오고 나서 좀 어느 정도 시간 지나서 도깨비가 나올 걸로 판단이 되는데요. 이 게임을 보게 되면 굉장히 박진감 넘치고 귀엽지만 좀 화려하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어찌 보면 도깨비가 붉은 사막보다 더 기대가 되는 이유이기도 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런 귀여운 캐릭터가 나와요. 그리고 굉장히 그 협력을 해서 해야 되는 그런 게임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도깨비 기대감, 뭐 당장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펄어비스는 일단 붉은 사막부터 봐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플랜 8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요거는 exosuit MMO 슈트 장르입니다. 그러니까 슈팅 게임인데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다중 역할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플랜 8이라는 이 게임도 곧 출시를 하기 위해서 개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펄어비스 지금 주가는 정말 많이 하락해 있는 상황이에요. 하반기 그래도 신작 게임 가장 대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게 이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펄어비스 주가가 약간씩 고개를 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게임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의 참고사료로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좋아요, 공유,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머니존티비의 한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